오늘은 오월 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아, 이제 어, 봄 농사도 거의 이제 파종은 거의 마쳤습니다. 어, 거의 뭐 이제 고구마, 어, 저기 곧 수확할 이제 양파고, 고구마 심었고, 땅콩도 심었고, 고추, 가지, 뭐 대파, 자 저기 뿌리 배추, 양상추, 감자, 완두콩, 에, 여기 수박, 주키니 호박, 자 당근, 저 쑥갓, 대파, 바질, 거의 뭐 이제 밭 주변에는 이제 어, 맷돌 호박하고 이제 단호박, 어, 거의 다 이제 파종이 완전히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시간이 나서 이제 음, 이, 이제 풀이 봄에 이제 조금 나면서 밭 주변에 있는 잡초들 모으고 이제 어, 모으고 해서 이제 여기 어, 퇴비장에 오늘 퇴비를 만들려고, 이 가을 농사에 이제 어, 적어도 팔월 전까지는 이제 다 부숙을 시켜야 됩니다. 어, 이제 밑에 있는 부분들은 이거는 이제 주변에 거의 나무까지죠. 나무까지 이제 어, 탄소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급한 건 이거는 뭐 물이 가고 해도 이거 잘 발효가 되고 부숙이 안 됩니다. 왜 이제 탄소 부분은 저 독립적으로는 잘 이렇게 안 됩니다. 여기 이제 어, 잎들 있죠. 푸른 잎들, 어, 엽록소에 이제 질소 성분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뭐 여기 있죠. 오줌 액비나 어, 음, 여기 이제 깻묵 액비 있죠. 이게 미생물들이 투입을 시켜야 이제 쟤들이 이제 부숙이 되죠. 쟤들이 들어가서 어, 이 미생물들이 그 질소 성분인 이 엽록소나 어, 저, 어, 오줌 액비에 이제 질소 성분을 먹고 어, 자라면서 저 이제 탄소 부분을 어, 어, 분해를 하죠. 분해를, 저것을 분해를 해서 이제 식물의 먹이가 되는 거죠. 그 여기 오늘 이제 음, 대충 가을 농사에 사용할 어, 퇴비 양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가을 되면 봄 농사 끝나면 어, 부산물이 많이 나오죠. 저기 뭐 양파 껍질, 어, 가을 되면 구월 되면 이제 땅콩, 어, 땅콩대, 고구마 넝쿨, 뭐 고추대궁이, 저기 가지대궁이, 감자 이제 하고 이제 저기 완두콩 줄기도 나오죠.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면은 어, 다시 또 이제 일 년 동안 여기서 여기하고 저기가 이제 부직포 있는 곳이 거름터, 일거름터입니다. 어, 해서 부숙을 시키면 뭐 내년 한해 여기 한 이백오십 평 되는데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뭐 다른 뭐, 어, 이제 시중에 파는, 어, 퇴비 그 뭐 사용하지 않아도 뭐 저는 몰라 그렇게 또 미덥지도 그래요. 하여튼 뭐 거기는 질소 성분이 많더라고. 여기에 이렇게 이제, 어, 깻묵 액비를 자 주고, 이제 푸른 잎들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깻묵 액비도 여기 뿌리고, 자 골고루 뿌리고 오줌 액비도 좀 주고, 이제 이엠 발효 다음 주에 또, 어, 다 좀 발효가 되면은 그것도 다시 끼얹고 해고, 어, 이렇게 좀 또 며칠 뒀다가 한번 또 뒤집어서 다시 또 이제 하고, 이거 오늘은 음, 음, 깻묵 액비하고 오줌 액비하고 위에 주고, 어, 이제 위에 물을 듬뿍 줘야 됩니다. 듬뿍 줘야 이제 얘들이 또 물을 타고, 어, 돌아다니면서 어, 질소 성분인 잎과 오줌과, 어, 이 깻묵 액비를 먹고, 저 이제 탄소 부분 나무 껍질이죠. 나무 대궁이죠. 저걸 이제 분해를 하죠. 저거 분해하고 나면은 좋은 농사 재료가 됩니다. 자, 골고루 골고루 이제 많이 듬뿍 뿌리고 이제 호스로 물을 듬뿍 줘야 됩니다. 줘야 이게 이제 적어도 발효의 어떤 첫, 어, 단계로 접어들죠. 여기. 자, 이렇게 끼얹고, 자, 오줌 액비도 요거 이제 한 이 주 되었지 싶대. 이 주 됐, 이 주 정도 됐으면은, 자, 옛날 우리 아버지 세대들은 각종, 아버지 세대들도 이렇게 했죠. 각종 농산 부산물이 나오면은 이제 오줌을 뿌린다든가, 이제 재래식 화장실에 뭐 그걸 이제 그 뿌려서 이렇게 발효를 시켜서 봄 되면 이제 아주 전통적인, 어, 어, 농사 방법이죠, 이게. 자, 이렇게 또 오줌 액비 저기 있는 거 몇 개 더 뿌리고 <clears throat> 깻묵 액비 또 주고 해서 이제 수돗물로 듬뿍 어, 주고, 어, 비닐로 이제 다 덮지는 않고 살짝 덮어서, 어, 이제 슬슬 이제 가을 농사를 위해 요거 발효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